이 부 공생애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은 만 삼 년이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 유월절을 세 번 보내시고 네 번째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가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첫 번째와 두 번째 유월절은 예루살렘에 가셔서 활동하셨고 세 번째 유월절에는 예루살렘에 가시지 않으시고 갈릴리와 주변 이방 지역을 다니시며 사역하셨다. 요한복음 공생애 일 년과 이 년의 유월절에 예루살렘에서 활동한 기사를 기록하고 있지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공생애 기간 동안 단 한 번 예루살렘에 유월절을 지키러 올라간 것으로 기록하고 있다. 예수님 공생애를 한 삼 년 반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유월절은 예루살렘 성전에 가셨어요. 근데 세 번째는 안 가시고 그때 활동하신 것이 오병이어 사역하시다가 구월경 우리 달력으로요. 초막절, 초막절 때 가셔서 명절 끝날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겨울 동안에 이 베레아 지방, 유다 지방을 왔다 갔다 하시면서 사역을 하시고 그 다음 유월절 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요한복음 뺀 다른 복음서는 갈릴리 지역이나 그 주변의 이방 지역 거기를 선교하시다가 그냥 이 유다 지방으로 오셔서 활동하시다가 예루살렘 가서 죽으신 걸로 요렇게 얘기가 되거든요. 사실 그렇지 않잖아요. 요런 곳을 이렇게 역사적으로 잘 기록한 것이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 성전에 유월절 두 번 가셨고 한 번 안 가시고 또 네 번째 유월절에 죽으셨구나 아시거든요. 지금 우리가 이제 공생애를 배우기 때문에 사복음서를 합쳐서 이게 참 필요합니다. 요거를 공부를 해야 복음서를 보실 적에 아, 여기 언제쯤 얘기구나 아시거든요. 교인들은 사실 태어날 때부터 믿었다. 요새 그런 교회 많아요. 서울에. 칠십 년, 팔십 년을 예수 믿는데 <laughs> 몰라요. 사건 하나하나는 알지만은 요런 것만 가르쳐줘도 교회에서는 오래된 교인도 새롭잖아요. 아, 이게 요런 뜻이네? 그런 면에서 참 이게 좋은 자료다 이 생각이 드는데.
한눈에 보기, 요거는 일부기 때문에 한 글자라 했죠. 전. 그리고 이 부 공생애에서는 공생애 준비, 그리고 일, 이, 삼 년. 그래서 공생애 준비를 우리가 보도록 하시는데요. 이것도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준비기와 사역기로 나눌 수 있다. 준비기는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신 이후부터 유월절 예루살렘에 오르시기 전까지, 사역기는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사역하신 때부터를 말한다. 공생애 준비기에 예수님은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광야에서 금식기도를 하시고 시험을 받으신 후 세례요한의 제자들을 제자로 삼으신다. 갈릴리로 돌아가 가나혼인 잔치에 참여하신 후 갈릴리 사역의 중심 도시가 되는 가버나움에서 활동하셨다. 준비기는 유월절 예루살렘 성전 가기 전에 그것이 처음에 세례요한에게 세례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광야 가서 시험 받으시고요. 또 에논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원래 세례요한의 제자였던 사람들을 이 제자를 이렇게 삼으시고요. 또 가나 혼인잔치, 그리고 갈릴리로 가셔서 며칠 계셨다. 그 얘기까지가 그 다음에 이제 공생 일 년차 예루살렘 오셔서 시작하는 거죠. 그런 기간을 공생애 전은 예수님의 사생활로 분류하고, 요거는 주님이 사역을 하셨잖아요. 제자도 부르고 일 년차 하기는 그렇고, 공생애 준비에는 세례 받으시고요. 또 사십 일 금식기도 하시고 네 제자 만나시고요. 가나혼인 잔치, 또 가버나움 가셨다. 요런 그 다섯 가지 얘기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장소는 요단강 맨 하류, 옛날 모압 평지. 요단강이요, 상요단강과 하요단강이 있는데요. 상요단강 수원지가 여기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있죠? 네. 네. 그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내려가는 게 헬몬 시내요. 헬몬. 그리고 그 옆에 단, 단 시내가 있고요. 또 하나는 레바논에서 내려오는 건데 스니루, 스니루, 단, 헬몬. 요 세 개천이 합쳐져 가지고 상요단강이 되고요. 요단강이 갈릴리로 와서요. 갈릴리 호수에서 또 하요단강으로 내려가서 사해바다도 들어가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신 장소는 베다니라고 요한복음에 나오는데, 요단강 이 오른쪽 요르단 쪽, 여기를 우리가 베다니라고 그러고요. 요단강 왼쪽 여리고 쪽, 그쪽의 지역을 베데바라, 베다니 베데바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베다니에서 일어났고, 광야는 그 유다 광야에서 시험 받으셨던 것 같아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요거는 사복음서에 다 나와 있습니다. 짧게도 나오고요, 또 길게도 나오고. 그래서 세례 받으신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얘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광야에서 사십 일간 금식 기도를 하셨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 세례 받으신 얘기. 세례 요한이 제가 받아야 되는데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다. 그러니까 요한이 허락해서 세례를 줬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 이런 얘기를 보면서 아, 이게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거는 절차가 다 있다. 사실 따지고 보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줘야지. 근데 예수님은 아니야, 이건 절차야. 그러니까 해. 그래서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말이야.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세례를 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 교회에서도 집사님이 신앙이 좋아. 장로님보다도 더 좋아. 평신도가 더 좋아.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앞서가면 되겠습니까? 순서가 있는 거예요. 그런 거를 잘 얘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교인들이 이런 말씀들을 보면서 아, 교회는 질서구나. 세례를 예수님께서 받으셨는데요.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하늘이 열렸잖아요. 열리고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했단 말이죠. 또 소리가 있어요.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여기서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될 것은 아, 예수님이니까 그렇구나. 이게 실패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만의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이 첫 아들로 부활하신 거거든요. 첫 열매로. 바울은 그걸 주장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을 때 우리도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사셨을 때 우리도 살아난 거다. 이게 우리가 히브리적 사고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하늘이 열렸다는 것이 예수님에게만 열린 게 아니라니까. 하늘이 열렸다. 아니, 예수님이 하늘이 열릴 필요가 뭐 있어요? 따지고 보면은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그렇잖아요? 굳이 뭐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할 필요도 없어요. 근데도 왜 굳이 하늘이 열리고 성령 받으실 필요가 있어요? 그분 자체가 성령인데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면 그냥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그렇잖아요. 아니 왜 예수님 성령 세례를 받으시지? 원래 성령으로 잉태된 거라고요.
그냥 인간끼리 관계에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다면은 세례를 받으시겠지만은 그건 원래 성령으로 잉태된 분이에요. 굳이 뭐 성령이 하늘에 열려서 비둘기가 좀 내리셨다고 그러셨을까? 이런 건 바로 절차에 우리를 위해서. 이런 개념을 볼 적에는 그분이 바로 구원받는 첫 열매로 구원받고 우리도 다 그를 따라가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런 걸 볼 적에 우리도 지금 여기 나오는 이 말씀이 그대로 우리에게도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거는 모든 예수를 바라보기 원하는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는다면 그 사람이 벌써 하늘이 열린 거예요.
아멘.
내가 예수님 부인하고 하늘을 닫기 전에는 열렸는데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음성. 근데 사실 이게 하나님의 음성이요. 깊이 들어가면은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습니다. 들릴 수도 있고요. 내 입에서 음성이 나와요. 기도할 때. 그러니까 방언하다가 말씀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가 더 깊은 데로 들어가야 됩니다. 음성이 들리게. 자, 이게 이백 년 전에 요단강이에요. 크죠? 성지순례 가보신 분들은 조그맣잖아요. 이게 예수님 당시 때 요단강하고 똑같은 거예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많이 빼먹으니까 작은 거지만요. 야, 재미있는 것이 여기 여인이 벌거벗었죠? <laughs> 이 로버트 데이빗이라는 이 화가가 이백 년 전에 영국 화가인데 그 당시 화풍이 이런 것 같아요. 지 화풍대로 재밌게 그린 거야, 이게. 원래 이런 게 아니고. 아니, 여기 남자들이 있는데 이백 년 전엔 이 이스라엘이 오스만 터키 영토거든요. 그 무슬림 사회인데, 어? 무슬림 사회에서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지금도 다 까먹고 차도를 가리고 다니는데 자연은 그대로 그랬을 거란 말이죠. 요단강의 이 당시는 참 상당히 우리나라로 따지면 뭐 동강이라든가 홍천강이라든가 그 정도는 됐다 이 생각이 드는데요. 백 년 전의 사진입니다. 요단강이 직선이 아니고 꾸불탕 꾸불탕 내려가는데 이게 우리 양력으로 이, 삼월 좀 되면은 헬몬산에 그 눈 녹은 물이 내려가지고 넘치는 거예요. 지금은 물이 얼마 없기 때문에 넘치지는 않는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홍수가 나가지고 보세요. 이게 요단강이 범람한 거예요. 이렇게 옛날에 홍수가 났구나. 이런 범람할 때 여호수아가 걷는 거거든요.
이 백 년 전에 사진이죠. 요단강 모습. 예? 사진. 예, 사진입니다. 이거 찍은 분의 손녀가가 백 년 전에는 흑백이죠. 흑백을 이 손녀가 다 이 색을 칠해가지고 책을 냈어요. 요단강 건널 때 이렇게 줄을 당겨가지고 속초 가면은 아바이 마을이 있어요. 거기 갈 때 이거 타서 이렇게 이렇게 했거든요. 건너가면 이게 요르단이잖아요. 이 모압 땅이라고 해요. 모세가 여기까지 온 거예요. 모세의 꿈이 가나안 땅 밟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는 갈 수가 없다. 모세가 이집트 왕자예요. 나일강에서 수영 못 했겠어요? 이거 와서 땅만 밟고 가도 되잖아. 그잖아요. 근데 모세는 못 건넜단 말이죠. 이게 뭐냐? 율법은 못 건너요. 절대 못 건넙니다. 그래서 천국은 반드시 믿음으로만 가는 거지 인간의 지성으로는 절대 구원받을 수 없어요. 우리 인간은 그렇게 깨끗한 자들이 아니에요. 다 타락한 자들이지. 절대 믿음이 아니면 구원받을 수 없어요. 바울이 얘기했잖아요. 모르는 사람이 죄를 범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했다 그랬어요. 못 가는 거야 이게. 오직 믿음으로만 갈 수 있는 거예요. 왜? 요단강이 백 년 전 모습입니다. 이 요단강 쭉 내려가고요. 내려가서 거의 베다니라고 하는 것이 사해바다 바로 직전이에요. 지금은 요르단, 또 모압 평지. 이 위쪽은 모압 산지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높이가요, 천 미터가 넘어요. 여기서 천 미터 더 내려가야 돼. 여기는 보통 칠팔백이고요. 사해바다는 마이너스 사백이에요. 여리고에서 예루살렘 가도 천 미터 또 올라가야 돼요. 이게 지도로 보면 전혀 알 수가 없잖아. 여기서부터 비가 오면 물이 내려갈 거 아니에요? 내려가는 실개천이 있단 말이죠. 이 실개천 중에 하나가 알까르라고 하는 그 개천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세례를 줬다는 거예요. 거기가 이제 지역 이름이 베다니예요. 전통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지역입니다. 이 요르단이고요. 거기 가보면은 세례 요한이 세례 줬다 그래서 세례 요한 기념교회가 있어요. 요게 바로 그 교회입니다. 그리고 여기 집들이 있죠? 요거는 이스라엘 땅이에요. 요쪽을 베데바라라고 그러고 요쪽은 베다니라고 그러는데요. 이게 국경이에요. 요단강. 국경 이쪽을 바로 베다니라고 말을 하는데요. 지도로 보면은 세례받는 사이트다 해서 만들어놨는데, 여기에서 이제 요 까만색 알까르라로 개천이 가다가 여기에서 예수님께 세례 받으셨다 말하는 것에 교회당, 지금 이제 폐허가 됐는데요. 있고요.
또 이게 세례요한 교회가 있고요. 여기 동그라미 있죠? 동그라미가 엘리야 언덕이라 그래서 여기서 엘리야가 승천했다는 거예요. 예, 그런 게 요 지역이 굉장히 예수님 세례도 받으시고 엘리야가 승천하고 그런 지역이요. 근데 이게 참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가 마이너스 사백이잖아요. 이게 지구상에서 사람 사는 지역 중에 제일 낮은 데가 여기예요. 거기에 지금 요단강이 흘러가면서 요단강에서 세례받았잖아요. 그러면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제일 낮은 데에서 세례받으시잖아요. 그리고 주님은 걸어 다니시고 또 왕으로 예루살렘 입성할 때도 나귀 새끼를 타시고, 그게 주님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모습대로 가면은 승리하는 거예요. 근데 이 모습대로 가지 않고 큰 예배당을 바라보고 비싼 차를 바라보고 어떤 그런 거를 바라본다면은 주님 가신 길이 아니되니까. 까딱하다가는 나중에 나 너 모르겠다 이러면 어떡해요? 네? 그 두려운 마음으로 우리가 가야 된다니까요. 요단강 채플, 이쪽 지역을 이제 요단강 채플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서 세례받았다 하는 곳에 교회당을 이제 저는 거죠. 세례요한이 예수님 세례 주는 그런 그림의 모습이고요. 요렇게 알까르라고 하는 실개천이 가는데 요걸 끌어들여서요. 여기다 이제 예배당, 이게 이제 부서져 가지고 지금 폐허만 남았는데 큰 예배당이 있고요. 여기서 예배드리고 계단으로 내려와서 세례를 주는 거예요. 여기가 바로 예수님 세례받던 곳이다. 지금도 그 유적지가 있거든요. 이렇게요. 계단 있잖아요.
네.
지금 이쪽으로 좀 개천이 흐르는 거예요. 끌어 들어가서 여기 정자가 있죠. 요거는 예수님 세례받을 때 겉옷을 여기다 뒀다는 거예요. 젖을까봐. 두고선 와서 세례받으셨다. 겉옷 둔 <laughs> 장소다. 이런 게 성지순례가 많아요. 부서졌던 계단들을 이렇게 고치고요. 삼위일체 교회라 해서 지금은 이렇게 폐허인데 가건물로 전아서 순례객들이 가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 또 샘물이 있어요. 아마 그 당시도 세례요한이 먹었을 거고요. 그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순례객들 오면은 먹는 그런 깨끗한 샘물이 여기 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또 요새 사람들이 가면은 또 세례주는 현대 풀장도 있고요. 지금 가보시면 위에다가 이게 지붕을 해놨어요. 요단강. 그러니까 지금이 또랑물 같아. 이게 물이 좀 조금 맑은 편이죠. 여름쯤에 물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이거는 흙탕물이죠. 겨울에요. 겨울에 이제 비가 내리니까 흙탕물이 내려가는데, 원래는 요쪽에 조금 흘러내려가는데 그래도 겨울이 돼가지고 물이 좀 많아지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펜스를 쳐놓고요. 떠내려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요르단이에요. 이게. 이게 요르단이고 이게 이스라엘이야. 이게 국경이에요. <laughs> 이게 넘어가면 안 되지. 여기가 우리로 말하면 철책이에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만 가을에 여기를 갔었는데 지금은 이스라엘 정부에서 이거를 갖다 개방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이제 형제슬에 가보면은 여기 가도록 뭐 문답도 하고요. 베다바라죠? 건너편, 이게 요르단이에요. 여기는 베다니 지역이고 이쪽은 베다바라. 흰옷을, 가운을 갈아입고 들어가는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세례받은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출려왔겠지. 한번 이제 여기 들어가려고. 이쪽 사람들은 지금 이쪽으로 절대 못 와요. 여기는 요르단 순례객들이고 이쪽은 이스라엘 순례객들이고요. 세례받는 사람도 있어요. 세례도 받고요. 이 사람들은 세례 벌써 받은 것 같아. <laughs> 들어가서 이제 물장난 치고 그러는데요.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 그 이디오피아, 이디오피아의 그 콥트 교회가 있거든요. 역사가 깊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콥트 교회가 꽤 돼요. 우리 개신교는 없잖아요. 유적지가. 근데 이 사람들은 꽤 됩니다. 자, 이렇게 세례를 받으시고요. 광야에 가서 사십 일 금식하시면서 시험을 받으시는데, 우리가 사복음서 할 적에 자세히 보고, 이거는 이제 공생애에 대한 거니까 세 번째 시험 후에 예수님께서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느니라. 이에 마귀는 예수를 떠나고, 이걸 보면서 시험을 이겨야 마귀가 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을 극복하지 못하면은 계속 마귀가 따라붙는 거예요. 교회에서 어려운 일이 있어가지고 근심이 되는 거야. 마음의 기쁨도 사라지고, 야, 이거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그러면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할 때 마귀도 어떻게? <laughs> 마귀가 붙어가지고, 어? 예수님이 시험을 이기니까 마귀가 떠나가 천사도 이 정도예요.
그럼 이것도요. 아, 예수님이니까 사십 일 금식기도 하고 천사도 수종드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이게 은혜가 덜 돼요. 이게 우리가 똑같은 거라니까요. 우리도 시험을 이기면은 천사가 딱 따라붙는 거예요. 그 박영문 장로님 그 얘기 하잖아요. 시내버스 딱 탔는데 천사가 딱 둘이 앉아있더라는 거예요. 또 울산에 집회 가는데요. 막 가는데 갑자기 그 트레일러 있죠. 트레일러가 카브를 탁 트는 거야. 빽 브레이크를 걸었는데 그 트레일러가 높잖아. 그 밑으로 들어갈 판인데 이게 들어가는데 흰 옷 입은 천사가 차 이 본대 거기를 딱 이렇게 잡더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문 열고 가보니까 부딪히기 직전에 쓴 거야. 박영문 장로님 지금은 그건 어떻게 되는지 몰라도 돌아왔어요?
돌아가셨어요. 돌아가신 거 많지 않은데 돌아가시지 않으세요?
아, 그래요? 대개 저 이렇게 신령한 거 많이 보는 분들은 좀 빨리 가시더라고. 이제 이, 이철수 목사님도 빨리 가시고. 그래서 자주 뭘 많이 보는 건 좋은 건 아니에요. 가늘고 길게 사는 게 좋겠죠? 예.
근데 저희 저희 아들은 왜 천국 안 가고 싶냐고. 아이가 천국에 가기
빨리 가야 되는데 우리가 이 땅에 사명이 있으니까, 사명이 있으니까 또 죽는 거는 누구나 다 두려운 거예요. 우리가 이기면 천사가 우리를 수종드는 거예요. 이게 유다 광야예요. 이 광야는 사막하고 틀린 점이 겨울에 비가 좀 내리거든요.
네.
그래서 겨울 되면은 광야가 파랗게 이제 잔디가 나고 꽃도 핍니다. 피는데 잠깐 펴요. 얼른 씨를 맺어야 돼. 금방 또 이 여름이 되면 누렇게 되니까요. 자, 유다 광야인데요. 이 보면은 낙타가 다니죠.
네.
요놈들이 야생 낙타예요.
아.
이렇게 내버려둬요. 유대인들은. 유대인들은 이건 먹지도 않잖아요. 어, 이 여름이죠. 겨울 되면 이런 것들이 다 파릇파릇해지거든요. 광야에 가보면 굴도 있거든요. 요런 데 이제 목자들이 낮에 더우면은 그늘에 있는 거죠. 이런 거를 경험했던 다윗이 가장자리에 있는 양은 늑대가 살짝 왔다가 물어가거든요. 그런 목자가 이렇게 지키고 있다 또 쫓고 말이죠. 그런 거, 이런 것들이 다 다윗이 자기의 실체험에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사진도 보고 느낄 때 더 말씀 속으로도 들어갈 수 있지 않느냐 그 말이죠.
이 여리고 서쪽편에 보면은 광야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주님이 시험 받으셨다. 전통적으로 여기를 시험산이라고 그러는데 그 중턱에 시험산 수도원이 있어요. 여기를 목사님들이 가면은 케이블카 타고 올라갑니다. 이 복음서 쪽에 이 안에 모습을 다 내가 수록해놨거든요. 그 이제 그 보시면 또 될 것 같아요. 사실 우리가 성지 가서 다 볼 수는 없어요. 그럼 이런 자료를 보면서 아, 여기는 이런 게 있구나. 사진만 봐도 거기 안에 얘기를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예, 우리가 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그 시험산 수도원의 모습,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갔는데요. 수도원 모습이고 종탑인데요. 예, 요거는 그 종탑, 거기서 바라본 여리고. 여리고가 이렇게 생겼다. 다 파랗잖아요. 이게 엘리사의 샘 있잖아요. 소금 뿌려가지고 그 엘리사의 샘이 여기 흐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또 킬트 골짜기가 있어요. 와디 킬트라고 하는 예수님이 그쪽 골짜기로 해서 예루살렘 가신 거거든요. 거기에 샘물이 나와요. 그 샘물을 이 물길을 내가지고 여리고까지 와서 물을 먹는 거예요. 거기 물하고 엘리사 샘물에 물 해가지고서는 이 사람들이 물도 먹고 농사 짓고 그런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제 건물들이 있지만은 옛날 여리고 있죠. 올드 옛날 여리고는 집이 없어요. 거기다 집을 지으면 안 되잖아요. 죽는다 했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도 유적지로만 남아 있습니다.
나의 주님, 내 눈을 여소서, 나의 주.